당신은 지금 무엇을 위해 일하고 있나요? 돈? 명예? 아니면 그냥 살기 위해서? 어느 날 문득 나는 왜 이렇게 사는 거지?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홍콩의 한 배우가 있었습니다. 평생 벌어들인 돈이 팔천백억 원. 그런데 그는 말했습니다. 이 돈 다 기부할 겁니다. 사람들은 물었죠. 왜요? 미쳤어요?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돈은 내 것이 아니니까요. 오늘 주윤발이라는 사람의 인생을 조금 들여다보려 합니다. 명언을 외우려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 무게를 느껴보려는 겁니다. 가난했던 소년 주윤발은 천구백오십오 년 홍콩의 라마섬이라는 작은 섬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어부였고 어머니는 농사를 지었습니다. 형제가 다섯이었습니다. 정말 가난했습니다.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중학생이 되자 어머니가 그를 불렀습니다. 윤발아, 학교 그만둬야 할 것 같다. 집에 돈이 없었습니다. 형들도 학교를 다녀야 했습니다. 누군가는 포기해야 했습니다. 주윤발은 중학교에서 배움을 멈춰야 했습니다. 열일곱 살 되던 해 그는 가족을 따라 홍콩 본섬으로 이사했습니다. 빌딩이 가득한 도시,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거리, 처음 본 세상이었습니다. 그는 닥치는 대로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상점 직원과 우편 배달부, 구두닦이, 사무보조, 호텔 웨이터, 카메라 세일즈맨 및 택시 운전사. 어느 날 그는 친구의 권유로 연극배우에 도전하게 됩니다. 그 후 홍콩의 민영방송국 티비브이에서 뽑는 연기훈련반에 들어가게 됩니다. 단역에서 시작한 주윤발은 대사 한 줄 없었습니다. 카메라 앞에 서면 온몸이 굳었습니다. 그리고 칠 년이 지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드라마 상해탄에 캐스팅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상하이 갱스터 역할이었습니다. 주윤발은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첫 방송이 나갔습니다. 폭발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거리에서 그를 알아봤습니다. 주윤발이다. 하루아침에 스타가 됐습니다. 한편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주윤발의 대표작 영웅본색을 위해 마크 역의 배우를 물색하던 오우삼 감독은 어느 날 지역신문을 보다가 소년소녀 가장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한 주윤발의 기사를 읽게 되었고 그를 만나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오우삼은 주윤발과의 첫 대면에서 따뜻한 마음씨와 현대의 잃어버린 의협과 기사도의 풍모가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라고 느껴 캐스팅하게 됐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주윤발은 홍콩 최고의 배우가 됐습니다. 영화 한 편에 수십억씩 받았습니다. 통장 잔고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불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언제나 검소하게 평범한 소시민처럼 살아가길 원했습니다. 지하철을 탔습니다.
노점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십오 달러짜리 샌들을 신었습니다. 주윤발은 십칠 년 동안 생산도 되지 않는 구형 핸드폰을 사용하다가 수리할 수 없을 만큼 핸드폰이 망가진 후에야 새로 핸드폰을 장만했습니다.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억만장자인데 왜 그렇게 사세요? 주윤발은 말했습니다. 편하니까요. 기자들은 물었습니다. 그게 전부예요? 돈이 많다고 해서 더 행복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뭘까요? 돈을 벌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돈에 소유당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자주 착각합니다. 내가 돈을 가졌다고. 그런데 사실은 반대입니다. 돈이 당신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밤새 주식 차트를 보고 월급날만 기다리고 통장 잔고에 기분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순간, 그건 당신이 돈을 가진 게 아니라 돈이 당신을 가진 겁니다. 주윤발은 깨달았습니다. 돈은 도구일 뿐이라는 걸. 삶의 목적이 아니라 삶을 위한 수단일 뿐이라는 걸. 주윤발과 티브이비 연예인 훈련반 삼 기 동기로 각별한 사이였던 오맹달은 천구백팔십 년대 도박과 방탕한 생활로 삼십만 홍콩달러의 빚을 지고 삼합회의 협박에 시달렸습니다. 절박한 상황에서 오맹달이 주윤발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부탁했지만 주윤발은 형이 스스로 해결하세요라며 냉정하게 거절했습니다. 오맹달은 마음을 잡고 배우 일에 복귀했으나 업계 평판이 바닥이어서 아무도 캐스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영화 천장지구에 출연하게 되었고 인생 연기를 펼쳐 홍콩 영화제 남우조연상을 수상하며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감독은 술자리에서 사실 주윤발이 제작진들에게 당신을 적극 추천했고 이 사실을 알리지 말라고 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감독도 오맹달의 부정적 소문을 알고 있어 꺼렸으나 주윤발의 간곡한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오맹달은 후에 만약 그때 주윤발이 돈을 빌려줬다면 나는 망가졌을 것이고 도박을 끊지도 못했을 것이며 다시 일어나지도 못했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주윤발은 상을 여러 번 받았습니다. 홍콩 영화제, 대만 금마장, 아시아 영화제 트로피가 쌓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것들을 창고에 넣고 거실에 걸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안 보이는 곳에 두세요? 그걸 매일 보면 과거에 갇혀버려요. 이천십팔 년 한 인터뷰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명예는 바람이에요. 오늘 불다가 내일은 멈춥니다. 우리는 어제의 성공에 집착합니다. 예전엔 내가 잘 나갔는데, 그때는 인정받았는데, 그런데 과거는 이미 끝났습니다. 오늘의 당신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당신이 누구와 함께 있는지, 그게 전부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주윤발은 진회련과 결혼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진혜련은 임신했지만 안타깝게도 유산했습니다. 유산 후 진혜련은 정신적 충격을 받아 회복에 칠 년이 걸렸으며 주윤발은 아내의 건강을 염려해 더 이상 아이를 갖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십 년 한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이 가진 것 중 가장 소중한 게 뭔가요? 주윤발은 웃었습니다. 아내가 제 인생 최고의 명품이에요. 어떤 명품 가방, 어떤 명품 시계도 아내만큼 소중하지 않아요. 사랑한다는 건 뭘까요? 화려한 프러포즈? 비싼 선물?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것. 아무 말 없이 그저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주윤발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기자들이 모였습니다. 무슨 발표가 있다던데요? 주윤발은 평소처럼 편안한 옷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제 재산 구십구 퍼센트를 사회에 기부하겠습니다. 기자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얼마인데요? 약 팔천백억 원 정도 되네요. 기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세요? 주윤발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죽을 때 관 속에 돈 넣어봤자 무슨 소용인가요? 저는 이미 충분히 가졌어요. 충분히요? 뭘요? 사랑하는 사람, 건강한 몸, 할 수 있는 일, 이게 전부예요. 주윤발은 소탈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사진을 잘 찍어주기로 유명합니다. 또한 삼시세끼 먹을 밥과 침대만 있다면 행복하다고 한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그가 내려놓을수록 더 많은 게 그에게 왔다는 겁니다. 더 큰 사랑, 더 깊은 존경, 더 진한 행복. 왜 그럴까요? 우리는 자꾸 움켜쥐려고 합니다. 이것만은 놓치면 안 돼. 이게 없으면 나는 끝이야. 돈을 움켜쥡니다. 명예를 움켜쥡니다. 과거를 움켜쥡니다. 그런데 손을 꽉 쥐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주윤발은 손을 폈습니다. 돈을 놓았습니다. 명예를 놓았습니다. 집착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빈손으로 더 큰 것을 받았습니다. 자유, 평화, 진짜 행복. 그의 철학은 하나로 정리됩니다. 인생은 소유가 아니라 통과입니다. 돈도 명예도 사랑도 계속 모두 잠시 우리 곁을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중요한 건 그것들이 지나갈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느냐, 그것들을 움켜쥐었느냐, 흘려보냈느냐, 그것들에 소유당했느냐, 자유로웠느냐. 주윤발은 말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나는 모든 걸 가졌어요. 이 말이 모순처럼 들리나요? 아닙니다. 이게 진짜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움켜쥐고 있나요? 놓으면 무너질 것 같은 게 있나요? 주윤발은 팔천백억을 세상에 기부하지만 아무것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진짜 나를 찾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딱 하나만 내려놓아 보는 거예요. 남의 시선일 수도 있고 불안일 수도 있고 과거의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손을 펴보세요. 천천히. 그 빈손에 무엇이 들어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는 확실합니다. 당신이 손을 펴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억지로가 아니라 진심으로 그랬다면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손 조금만 펴고 사세요. 내려놓는다고 해서 잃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때 진짜 당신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